안녕하세요. 디지털 의료 제품의 안전하고 효과적인 사용을 위한 교육 여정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엠씨 조승연입니다. 요즘 많은 의료기기 관계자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부터 새롭게 시행된 디지털 의료제품법을 이해하고 현장에 적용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데요. 그 중에서 특히 사용 적합성에 관한 자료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막막하게 느끼시는 분들께서 많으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디지털 의료제품법과 사용 적합성에 관한 자료에 대해 궁금하신 내용들을 총 네 개의 영상을 통해 쉽고 명확하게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디지털 의료제품법과 사용 적합성에 관한 자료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최근 몇 년간 인공지능 기술, 지능형 로봇 기술 및 가상융합 기술 등 첨단 의료기술들이 의료 분야에 빠르게 접목되면서 디지털 의료제품 개발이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새로운 기술을 활용한 제품들은 기존의 의료기기 규제 체계만으로는 충분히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어려운 점들이 많았는데요. 이러한 배경 속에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부터 디지털 의료제품법이 새롭게 시행되었습니다. 이 법은 디지털 의료제품의 안전성과 유효성을 확보하고 품질을 향상시켜 궁극적으로 우리 국민의 보건 향상에 기여하고자 마련된 중요한 법률입니다. 그럼 디지털 의료제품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디지털 의료제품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째, 디지털 의료기기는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 정보통신 기술 같은 디지털 기술이 적용된 의료기기 또는 체외 진단 의료기기를 말합니다. 이는 단순히 의료기기에 디지털 기술이 들어갔다는 것을 넘어 질병의 진단과 치료, 예후 관찰, 치료 반응 예측, 재활 보조와 같은 특정 의료 목적으로 사용되는 제품들을 의미하죠. 이러한 디지털 기술은 의료기기 하드웨어에 적용될 수도 있고 그 자체로 디지털 의료기기 기능을 하는 독립적인 소프트웨어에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 디지털 의료기기의 예를 들어보면 에이아이 기반 질병 진단 보조 소프트웨어나 모바일 앱 형태의 심전도 분석 소프트웨어가 대표적인 디지털 의료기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디지털 융합 의약품입니다. 이것은 의약품과 디지털 의료기기 또는 디지털 의료 및 건강지원기기가 물리적 또는 기능적으로 결합된 의약품을 의미합니다. 다만 주된 기능이 디지털 의료기기에 해당하는 경우는 제외됩니다. 예를 들어 비만 치료를 위해 기존 비만 치료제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 생활습관 개선을 유도하는 디지털 치료제를 병용하는 제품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지털 의료 및 건강지원 기기입니다. 이 제품들은 디지털 의료기기에는 해당하지 않지만 의료 지원 또는 건강 유지와 향상을 목적으로 합니다. 생체 신호를 모니터링하고 측정, 수집 및 분석하거나 생활 습관을 기록, 분석하여 건강관리 정보를 제공하는 디지털 기술 적용 제품들이죠. 개인용 건강관리 목적으로 운동량이나 수면 패턴을 기록하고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제공하는 스마트워치 앱 같은 것이 좋은 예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디지털 의료 및 건강지원 기기에 대한 관련 규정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사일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가장 궁금한 내용인 사용 적합성 평가는 디지털 의료 제품 중 어디에서 언급하고 있을까요? 이 세 가지 디지털 의료 제품 중에서 사용 적합성에 관한 자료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은 바로 디지털 의료기기입니다. 디지털 의료제품법 시행규칙 제칠 조 제일 항 제삼 호에 따르면 별표 이 디지털 의료기기 제조 허가의 첨부 서류를 요구하고 있는데요. 해당 문서에 명시된 첨부 서류를 보면 사용 적합성에 관한 자료를 반드시 제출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결국 디지털 의료기기의 제조, 수입 허가가 인증을 받으려면 사용 적합성에 관한 자료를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사용 적합성 요약서를 제출하는 것을 넘어 아이이씨 육이삼육육 다시 일 국제 표준에 따른 사용 적합성 엔지니어링 프로세스를 통해 얻어진 자료들을 포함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 요약서는 아이이씨 육이삼육육 다시 일의 모든 요구사항을 포괄하며 제조업체가 관리하는 사용 적합성 엔지니어링 파일과 위험 관리 문서를 활용하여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디지털 의료제품법의 시행 배경과 목적, 그리고 디지털 의료제품의 세 가지 유형, 마지막으로 사용 적합성에 관한 자료 제출이 의무화되는 대상과 근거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디지털 의료기기의 사용 적합성에 관한 자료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